한번 체육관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자, 여기는 무슨 체육관인가요? 잘 있었나? 챔피언을 목표로 하는 부레옥잠. 용암마을 체육관 관장 민지는 불꽃 타입 포켓몬 사용자다. 포켓몬에 대한 정열은 화산보다 격렬하고 뜨겁지. 잘못해서 가까이라도 가면 화상 입으니 물로 식히면서 힘내라고. 아, 여기는 불이래요. 불. 불이면 그냥 팬텀으로 계속해서 하면 될 것 같네요. 아! 이 뭐죠? 자, 이쪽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낙법이 대단하네. 보통 저기서 <laughs> 떨어지면은 무릎이라도 나갈 텐데. 이 녀석 싸우고 땀 땀 땀 따람 땀. 캠프파이어 강철이 승부를 걸어봤다. 둔타! 가라 팬텀. 자, 다 섀도우볼로 한 방씩 보내도록 하죠. 오케이, 마그마그. 마그마그도 섀도우볼로 한 방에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물 속성을 가진 녀석들이 하나도 없고 그런 기술이 있는 녀석도 없기 때문에 일단은 상성이 맞는 포켓몬이 없어요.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게 딱 두 개밖에 없잖아요. 팬텀하고 그 다음에 팬텀하고 지금 영치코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로 한번 올라가 볼까? 옛날에 비해서 확실히 그 퍼즐도 쉬워진 것 같아요. 여기는 갈만한 데가 없네요. 뭐야 숨어 있었어. 자, 닌자돌이 심도가 승부를 걸어왔다. 또가스. 또가스. 섀도우볼. 자, 또가스가 그 방어는 높은데 특방이 좀 낮아요. 자, 이쪽으로.
요! 반가워. 캠프파이어 요한이 승부를 걸어왔다. 마그마그! 아, 물포켓몬 라티오스를 아마 조만간 얻는 걸로 알고 있는데, 라티오스가 물공격을 많이 사용할 수가 있죠. 하지만 라티오스를 얻기 전까지는 제가 물속성 공격을 뭐 사용하고 이런 게 좀 어렵습니다. 현재 기술 머신으로도 물공격을 가진 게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배틀거 아이리 요가랑. 아니, 여기 무슨 불꽃이라면서 요가랑은 맨날 어디 여기저기서 자꾸 끼어서 나오는 것 같아. 섀도우볼. 됐죠? 자, 레벨이 미친듯이 오릅니다. 그래도 꼬박꼬박 그 공격 특공은 한 30 오르는 것 같아요. 거진. 자, 이 위로 올라가면 되나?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 가운데로 가면은 바로, 아, 여기 밑에 트레이너가 있네. 트레이너랑 싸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긴 아니구나. 아, 여기 가는 거 아니었어요. 저 우측으로 한 칸 옆으로 가야지 되는 것 같고, 얘랑 싸우고 가야 되네. 그쵸? 빈틈 노리기! 닌자놀이. 아, 동석이 승부를 걸어왔다. 또가스. 또가스. 팬텀 볼수록 정말 귀엽죠? 나중에 메가 팬텀 되면은 정말 강력할 것 같은데 정말 기대됩니다. 아직까지는 포켓몬을 1차 리그, 2차 리그까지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기회 되면 포켓몬 2차 리그까지 해보는 걸로. 왜냐하면 지금 교환 포켓몬들이 레벨 아주 쑥쑥 오르고 있기 때문에 스토리를 깨는 데는 뭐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노가다 하지 않아도 2차 리그까지 무난히 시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얘가 마지막 트레이너일 것 같죠? 단단단다란단단단단단단다란단단단단단단단딴딴딴. 가라 팬텀! 자, 섀도우볼이 지금 9개가 있는데, 9개면은 보스까지 상대하기는 뭐야, 오버히트를 쓸 수 있어? 야, 마그마그 따위가 오버히트를 쓸 수 있다고요?
뭐죠 이거? 왜 계속 맞아? 모른 채는 뭐예요? 뭐지? 무슨 기술이었죠 방금? 뭔가 더러운 기술이었던 것 같은데. 캘리몬. 자, 이구아나가 아니라 그 뭐죠? 얘가? 왜 안 써졌어? 섀도우볼. 캘리몬 무조건 선빵인가요? 외면은 뭐야? 외면은 뭐지 이런 거? 아, 효과가 없대. 아, 짜증나는데. 자, 최면술. 팬텀이 말을 듣지 않는데요. 아, 팬텀이 지금 레벨이 너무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컨트롤이 안 되는구나. 아, 이런 젠장. <laughs> 레벨이 너무 너무 빨리 많이 올랐어요. 젠장. 자, 여기서는 바꾸도록 하죠. 아, 이게 팬텀이 말을 안 듣는 이유가 거기 있었네. 얘네들이 기술을 이상한 거 쓰는 게 아니라 그냥 팬텀이 말을 안 듣고 있었네요. 이제 보니까. 자, 포켓몬 배지가 필요합니다. 이게 포켓몬 배지를 얻는 그 시간보다 <laughs> 레벨이 훨씬 더 빨리 오르니까 문제가 있죠. 불꽃 타입이 됐대. 아, 이게 캘리몬의 장점이구나. 이게 두 번 치기 됐죠? 아, 어떡하지? 팬텀이 레벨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제 이제 컨트롤을 안 먹어요. 아, 젠장. 팬텀만 믿고 있었는데. 자, 기록하고요. 이런 젠장. 이게 에너지를 일단 채울 대로 채우고요. 다시 try를 해봐야겠습니다. 아, 여기는 왜 이렇게 또 많아? 인간들이 꽤 많네. 둔타. 자, 팬텀 외면하지 말고 둔타까지는 싸우자. 둔타까지는 어떻게 해보자. 아, 게으름. 아, 이 새끼.
어? 죽었어. 아이, 팬텀 개자식아. 아, 이런. 아, 팬텀 씨. 기껏 키워놨더니 주인을 배신해? 이 지금 누가 누군지도 모르는구만 지금. 앞뒤 못 가리고 있어. 자, 일단은 <laughs> 포켓몬 센터 들렸다가 다시 와야겠어요. 지금 보니까. 그쵸? 아, 젠장. 아니야. 영치코로도 상대가 가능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영치코로 한번 <laughs> try 해보겠습니다. 영치코 하나 있는데 영치코로도 가능할지도 몰라요. 자, 일단 영치코로 그냥 혼자 들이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젠장. 자, 이게 이길 수 있을까? 자, 들이대보도록 하죠. 자, 여기 약간 온천 같은 느낌이네요. 어서오세요! 가 아니라 여기까지 잘 도왔구나. 전 여기 체육관 관장을 맡게 된, 아니라 체육관 관장을 맡은 민지다. 왜 이래? 성격 파탄이에요? 자, 약간 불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 같죠? 불꽃 타입이라서 그런지. vs 민지! 체육관 관장 민지가 승부를 걸어왔다. 마그마그! 자, 너 혼자 상대해야 된다. 너 혼자. 영치코 잘할 수 있겠지? 그렇지. 좋았어, 영치코. 너 혼자서도 이길 수 있다고. 자, 마그마그 한 번 더 나오고 센애 한 명 더 나오면은 어쩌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아마 폭타가 나올 것 같은데, 폭타? 마지막에. 그렇지. 그렇지, 영치코 너 혼자서도 할 수 있지. 그렇죠? 코터스. 뭐야 얘는. 자, 계속 두 번 치기로 가겠습니다. 아, 쥐존만큼 난다. 쾌청.
뭐야 이게? 햇살이 강해졌대요. 자, 무슨 상처약 이런 것만 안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4번 때려야 되네요. Overheat 이런 거 쓰지 말라고. 완전 센데 저런 거. 별로 안 단다. 나이스. 그래도. 자, 두 번 치기. 자, 상처약만 쓰지 마. 다행이다. 자, 두 번 치기로 하면 끝낼 수 있겠죠? 안 돼! 이런 개새끼. 아, 정말 싫다. 자, HP 회복해야겠죠? 미네랄 사이다. 누르기. 자, 내가 쓸 수 있는 게 지금 두 번 치기밖에 없어요. 하나, 둘, 아, 반피, 아, 반피는 깎아야지. 그쵸? 저주. 공격이 올라갔대요. 아, 무서운데? 공방이 올라갔대. 아, 방어 올라갔대. 아, 진짜 조금 단다. 자, 이번에는 고급 상처약 안 썼으면 좋겠는데. 아, 제발. 제발 상처약만 쓰지 말아줘. 그렇지. 아, 또 마비가 걸려 하필. 아, 타이밍이 안 좋게. 마지막 한 번만 때리면 되는데. 제발! 나이스! 아, 마비 걸려서 안 나오는 줄 알았네, 기술. 아, 씨. 아, 가까스로 이겼네요. 아, 힘들었습니다. 나 체육관 관장이 얼마 된지 안 됐다고 좀 무리한 걸까? 역시 나는 나답게 싸워야지. 그게 아니라면 함께 싸워주는 포켓몬도 힘들 거야. 그걸 가르쳐준 당신에게 이걸 줄게. 땀담다라담 담담. 부레옥잠은 민지로부터 히트 배지. 자, 레벨 50까지는 괜찮죠 이제. 아, 그리고 괴력을 사용할 수 있대요. 자, 오버히트도 손에 넣었죠?
자, Overheat. Overheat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Overheat가, 자, 한 번 쓰면은, 근데 이거 괜찮지 않나? Overheat? 한 번 쓰고 뚜껑 떨어져도 그냥 one kill용으로. 아무튼 좋네요. 자, 이거 다시 이렇게 가야 되나? 이 다시 올라와서 저 뒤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자, 아까 뒤로 여기 어떻게 가는 길이 있지 않았나? 아, 없네. 아, 그냥 내려갈 수 있지. 아, 그냥 내려갈 수 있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레벨 50까지. 뭐죠? 또 봄이가 오네요. 자, 어쩌고 다니라나 한 사람들이랑 싸웠잖아. 걱정돼서 왔대요. 아, 맞다. 이거 너한테 주려고 했었지, 참. 고고고글. 고고고글. 뭐 하는 거죠, 이건? 111번 도로에 있는 사막에서도 갈 수 있게 돼. 아, 이 사막으로 가라는 얘기인가? 자, 등화도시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등화도시. 여기가 바로 우리 아버지가 있는 그곳이죠? 자, 우리 아버지가 있는데 우리 팬텀만 있으면은 어렵지 않게 제압을 할 수 있겠죠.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등화도시 체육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